안녕하세요. 궁금한 건 못 참는 수상한 왁싱샵. 오늘의 실험, 왁스로 탑로더를 꾸밀 수 있을까? 실험 스타트! 오늘의 준비물, 최신 유행에 발맞춰 탑로더를 구매해보았어요. 그리고 많이 팔렸으면 좋겠는 우리 애기 베이비. 연구원 이가 탑로더에는 소중한 사진으로 넣는 거라고 그랬어요. 수상한 왁싱샵 직원인 만큼 털을 가지고 왔어요.
왁싱을 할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딩동.
첫 번째 타깃은 다리털.
신중해야 돼. 탑로더는 말이야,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된다고.
다리털을 모조리 뽑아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탑로더에 왁스를 발라줘요.
끝!
시작부터 느낌이 좋아요.
퍼펙트! 끝! 끝! 완벽하지 않나요? 세 번의 터치를 거쳐.
오늘도 역시나 저의 예술 작품에 대해 설명을 해줬어요. 흠, 두 번째로 꾸며줄 아이는 겨드랑이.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겨드랑이 털은 세 가지 방향으로 자라난다는 거. 겨드랑이 왁싱을 할 때 섹션을 나눠서 해줘야 말끔한 제모가 가능해요. 왁싱 클래스.
당신의 겨드랑이에 하트를 붙여주겠어요.
이로써 사랑이 넘치는 겨드랑이가 완성되었네요. 옆에서 봐도 존재감이 상당해요. 마치 저와 같은 숨길 수 없는 존재감이네요. 벌써 마지막이에요. 라스트. 건치미소가 매력적인 분의 수염을 한껏 꾸며볼게요. 털만 보이면 한 올도 남김없이 뽑아버리고 싶은 충동이 들어요. 나는야 프로 연구원. 어때요? 건치를 더욱 빛나게 꾸며주는 저의 아이디어.
와, 이쁘다. 오, 이쁜데?
여전히 저의 예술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동료가 한숨을 쉬네요. 이해하려 하지마. 이해하면 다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세요.
흥! 연구원이가 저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어요.
얼마 자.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볼 거예요. 원래 저런 사진을 넣어야 하는 건가요?
키우시는 강아지인가요?
네, 우리 아리입니다.
나도 귀여운 걸걸. 이건 불공평해요.
일단은 그거부터 잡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와, 이쁘다!
좀 하긴 하네요. 하지만 아직 승부는 알 수 없어요. 음, 우리 연구원이는 왁스 집는 것부터 다시 배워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 여러분은 탑로더 꾸미기에 진심인 연구원이를 보고 계십니다. 험난해 보이지만 어찌저찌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집게질은 어디 가면 배울 수 있죠?
알롱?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뭐야? 왜 그래?
이게 뭐죠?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이게 뭐야?
왁스를 소중하게 대하지 않는 당신 유죄입니다. 멘탈이 탈탈 털려버린 연구원이는 결국 본드를 사용해 사태를 수습하기로 해요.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귀여운 아리. 진짜 잘했다.
내가
라이벌다워.
너무 귀여워요. Hello baby, 우리 집 갈래? 월? 저에게 도전장을 내민 또 다른 연구원이 등장했어요.
아이유님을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요, 오빠가 좋은걸 어떡해. <laughs>
그녀는 독보적이에요. 아무도 연구원 삼을 막지 못해요.
이게 하트인지 똑인지 모르겠네.
아이유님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분 앞에서 갑자기 춤을 추네요. 둠칫 두둠칫.
탑로더 꾸며보신 적 있어요?
처음입니다.
탑로더라는 걸 알아요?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연구원 삼의 머릿속엔 아이유님밖에 없어요.
귀로 만들 거예요. 귀. 귀가 아닌 것 같네. 리본을 만들게요. 핀을 만들겠습니다. 자꾸 바뀌는 건 이해해 주십시오.
미안해요, 아이유.
지금 떠오르는 노래가 있나요?
미안해 솔직한 하지 못한 내가
결국 이십 분 동안 만들었던 하트와 귀 혹은 리본 혹은 핀이었던 아이가 떨어져 나갔어요.
아까보다 훨씬 나은데요?
저 돌고래 하나 붙여주세요. 아니면 저 사람 붙여주세요.
연구원 삼은 오로지 본인만의 길을 가요. 내 목소리가 들리긴 한?
해피!
해피를 위해 열심히 알파벳을 찾아요. 알파벳 Y가 없어서 M을 부셔서 쓴 건 우리 모두의 시크릿이에요. 쉿, 드디어 완성되었어요. 해피 아이유 하트!
아이유님이 이 영상 보고 있다면 아이유님께 한마디 해주세요.
아이유님, 항상 좋은 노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의 실험 결과 당신이 픽한 탑로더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승자는 당연히 저겠죠? 그럼 안녕!
어, 떨어져 버렸다! 아, 여기까지 떨어져 버렸다. 알겠어!